네, 오늘 이거 할게요. 제가 이제 처음에 미국 오던 날이 생각이 나가지고, 여름이잖아요. 한국도 덥죠. 미국도 덥고 8월 한창 더울 텐데, 납량 특집 달라스 귀신. 제가 처음 미국 오던 날 벌어진 일인데요. 이제 8월 달에 많이들 들어오시잖아요. 저는 봄학기 입학이라 12월 달에 들어왔거든요. 무서운 이야기예요. 뭐 컨텐츠 떨어진 거 아닙니다. 예, 컨텐츠 떨어져가지고 지금 이거 하는 거야, 이런 거 납량 특집 이런 거 이상한 소리 막 귀신 얘기하는 거야? 아닙니다. 컨텐츠 많이 있습니다. 예. <laughs> 이거는 저 거슬러서 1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제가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admission 받고, 그때 admission 받고 미국 오기 전까지 뭐 했냐면, 그 시간에 제가 운동에 미쳐가지고 그 헬스 웨이트 트레이닝을 겁나 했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그래가지고 딱 출국 전날까지도 운동을 했어요. 원래 운동하는 사람 민감하잖아요. 이틀에 한 번씩 근육을 이제 막 조져야 되는데, 속된 말로 생각해보니까는 24시간 동안 운동을 못 하겠는 거야. 가는 동안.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그러면은 다 계산해 하루 전에 왕창 온몸을 조져놔야겠다. <laughs> 그렇게 해서 그날 겁나게 했어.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출국하기 하루 전날에 북한의 김정일이 죽었어요. 김정일이 죽어가지고 내가 깜짝 놀랐어. 와씨, 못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전쟁 나는 거 아니야? 이거 갑자기 막 예비군 소환되는 거 아니야? 막 되게 하여튼 심적으로도 불안한 상태였어요. 예, 내가 이제 내일이면 미국 가야 되는데 갑자기 오늘 뒤지다니. 와씨, 진짜 이거 뭐야. 갑자기 막 비상 막 데프콘 2단계 발령돼가지고 나 부르는 거 아니야? 막 마음도 그런 상태에서 몸까지 이제 엄청 피곤하게 운동을 했지. 그리고 그 다음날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엄청 피곤한 상태야. 탔는데 이제 처음 이제 너무 떨리는 거야. 막 두근두근 거리고. 이미 비행기 탈 때부터 나는 이제 아, 이제 아메리칸 드림을 다 이뤘어 이제. <laughs> 비행기 탈 때부터 야, 이제 내가 드디어 미국에 가는구나. 이제 막 그래서 막 청사진을 그리면서 장밋빛 미래를 계속 생각하면서 갔는데 비행기에서 잠이 하나도 안 오는 거야, 이상하게. 그래서 이제 비행기에서 계속 영화도 보고 뭐 끄적거리면서 뭐 쓰고 막 마음가짐도 막 쓰고 <laughs> 되게 오바를 했어. 한숨도 안 잤어요. 근데 그때 제가 비행기를 두 번 갈아타는 걸 끊었거든요. 저렴하게 가려고. <laughs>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면, 일정이 일본 나리타 공항에서 한 번 갈아타고 달라스에서 또 한 번 갈아타고, 그래서 이제 두 번 갈아타는 완전 미친 최악의 일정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거의 한 30시간 정도 돼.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 달라스에 입국을 했지. 미국에 딱 떨어지면 이제 입국 심사를 하잖아요. 다 순조로웠어 아주 지금까지. 그래서 아, 이제 한 번만 더 타면 이제 칼리지 스테이션에 간다. 근데 달라스에서 비행기가 취소가 됐어요. 캔슬. 그래서 이제 내가 탈 비행기 거기 게이트에서 딱 기다리고 있는데 안 하고 앞에서 막 뭐라 뭐라 그러더라고요. 어떤 직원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뭐지? 막 갑자기 그때부터 신경이 막 곤두서기 시작하는 거야. 뭐지? 하면서 막 두리번거리면서 보는데 딱 제 귀에 들린 거 한마디가 있었어요. 캔슬. 그것만 딱 들린 거야. 그래서 눈칫밥으로 아, 이거 캔슬 됐구나, 비행기가. 굉장히 착해 보이는 어떤 백인 여학생한테 <laughs> 물어봤어요. 캔슬 됐냐고 물어보니까는 캔슬 됐다는 거야. 나는 그런 적이 처음이었거든. 캔슬 되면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나는 점점 더 그 사람들 무리에 가까이 붙어 있는 거야. <laughs> 왜냐면 그 무리에서 떨어지면은 <laughs> 이제 국제구화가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호텔 가서 하루 자고 다음날 아침인가 타는 거야. 하, 씨, 뭐 호텔을 알려주는데 호텔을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그냥 사람들 옆에 붙어 있었어. 그래서 사람들이 짐 끌고 가길래 <laughs> 따라가서 졸졸졸졸. 그 호텔에서 운행하는 버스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버스를 어디서 타라고 말을 해줬는데 나는 못 알아듣지 당연히. 뭐 못 알아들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나는 그 무리들과 같이 있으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호텔에 가가지고 그래서 줄 서가지고 이제 그래서 방을 하나 받았어요. 이미 한국에서 떠나온 지 거의 한 24시간 지난 거야. 잠 한숨도 안 자고 24시간 동안. 근데 제가 전날에 뭐 했다 그랬어요? 그 운동을 평소보다 더 심하게 했다 그랬잖아. <laughs> 왜냐면 앞으로 한 30시간 운동 못할 걸 감안해가지고 몸에 무리가 온 거야. 몸에 무리가. 그래가지고 호텔방에 들어가자마자 샤워를 하고 그냥 침대에 벌떡 누웠어요. 그냥 완전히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채로. 그러니까 옷을 입을 힘도, 그 캐리어를 꺼내가지고 속옷을 꺼내야 되는데 그 힘도 없어가지고. 근데 이제 그대로 잠이 든 거야. 왜냐면 <laughs> 24시간을 못 잤잖아. 진짜 손가락도 꼼짝하기 싫은 그런 상태였어요. 벌거벗은 채로 잠이 든 거지. 잠이 들었는데 벌거벗고 자니까 춥잖아요. 그때 12월 달이니까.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 이불 안에 들어갔더라고. 이불을 여기까지 쓰고 자고 있는 거야, 내가. 너무 추웠나 봐. 이불 머리까지 쓰고 자고 있고 깜깜해. 그때 어떤 사람이 내 위에 눕는 거야, 이렇게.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자다가 이제 이불 여기까지 덮고 있으니까는 쿵! 진짜 거의 이런 느낌이었어. 꽁! 그래서 내가 자다가 벌떡 깼어. 그래서 어떤 미친놈이 지금 남의 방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이 사람은 내가 이불 속에 쏙 들어갔으니까는 깜깜하고 하니까는 이불 밑에 사람이 없는 줄 알고 이렇게 누웠나 보다 싶어가지고 어이가 없는 거야, 자다가. 그래서 아 진짜, 와 진짜. 그래가지고 내가 놀래가지고 이거 이불로 확 제끼고 벌떡 일어났어요. 그럼 막 좀 정신이 하나도 없지. 막 자다 벌떡 깨가지고 내가 이불을 탁 이제 빼니까 어떤 사람이 벌떡 일어나더니 문 쪽으로 타타닥 가는 거야. 근데 나는 그때 순간적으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 이 사람이 방을 잘못 들어온 게 아니라 밖에 추우니까 어떤 밖에 있는 홈리스 거지가 추우니까는 호텔에 몰래 들어가지고 이제 문 열린 아무 방이나 들어오려고 했구나. 내가 아까 너무 피곤해서 문을 안 잠궜구나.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문이 안 잠겨 있는 아무 방이나 열고 들어와가지고 누웠는데 사람이 있으니까 급히 놀라서 도망가는구나. 여기까지 이제 그 순간 좀 짧은 1, 2초 안에 그 생각이 딱 든 거야. 너무 막 가슴 두근두근 하지. 너무 이제 긴장되고. 뭐지 저거 저 인간은 뭐지? 근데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깜깜한 그 와중에 소리를 빽 질렀어요. Don't move라고 했어. <laughs> Don't move. <laughs> 꼼짝 마 이거지. 움직이지 마. Who are you 이런 것도 아니고 뭐 그냥 Don't move 이랬어. Don't move 한 두 번 소리 질렀어. 엄청 크게. 그 사람이 문 앞에 딱 서더라고. 문 앞에 딱 서는데 딱 보니까 여자야. 뒷모습이 보이는데 아직도 생각나 그 뒷모습이. 예, 좀 무서울 수도 있어요. 뒷모습이 겨울이니까 두꺼운 그 점퍼를 입고 위에 이제 뭐라 그러죠? 털모자, 꽃갈모자 같은 거 있지. 털모자 밑으로 이렇게 머리카락이 내려와 있더라고. 근데 그게 노란색 머리였어. 그러니까 이제 백인 여잔 거지. 이제 왜 어둠 속에서도 살짝 보이잖아요. 사람이 거기 딱 서 있어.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무슨 말 하고 싶은데 너 누구냐? 왜 들어왔니? 이거를 하고 싶은데 그때 그게 되나? 갑자기 자다 이러는 거지 영어로. <laughs> 말 뭐라고 말해야 되지? 그래서 <laughs> 혼자 중얼중얼 하면서 한국말로 넌 뒤졌어. 너 가만히 있어. 불을 켜야겠는데 불 켜는 게 문 앞에 있는 거야. 그 스위치가. 그 불 켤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그거 가까이 못 가겠는 거야. 근데 웃긴 게 그 사람이 Don't move 했으면 딱 멈춰 있는데 보통 사람 같았으면 뒤를 돌아봐야 되잖아요. 근데 그대로 계속 서 있는 거야. 뒷모습만 보이는 채로. 근데 내가 좀 이상하다고 느낀 게 키가 겁나 큰 거야. 그 여자가. 왜 이렇게 등치가 크지? 막 이만한 사람이 키가 엄청 커. 막 천장까지 머리가 거의 천장까지 돼 있더라고. 그래서 와 진짜 여기 뭐 미국은 여자도 키가 겁나 크네. 그냥 속으로 그러고 있었는데, 그리고 제가 그 아까 빨가벗고 잤다 그랬잖아요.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잠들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내가 딱 봤을 때 여자니까 내가 또 못 간 거야. 그리고 갑자기 생각난 게, 아, 불을 못 켜니까 그래 TV를 키면 되겠다. TV를 키면 불빛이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리모컨을 TV를 탁 켰어. Don't move 해놨으니까 일단 기계는 안 움직이고 있고 TV를 탁 켜고 딱 보니까는 그 TV 빛이 싹 밝아지면서 사람이 싹 없어지더라고. <laughs> 없어, 아무것도 없어 문 앞에. 아씨 뭐야. 그때 진짜 그때 그 심장이 쫄깃한 거 철렁하면 진짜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 그리고 딱 보니까는 천장을 봤더니 아까 그 여자가 거의 머리가 천장까지 다 있다 그랬잖아요. 천장이 겁나 높아. 이게 사람이 <laughs> 거기까지 다 하려면은 진짜 뭐 한 서장훈? 서장훈보다 더 커야 될걸? 예, 막 그 정도로 커야 돼. 말이 안 되는 사이즈인 거야. 그래서 아, 이게 귀신이구나. 저는 이제 귀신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미국 가서 처음 귀신을 <laughs> 뭔가 살면서 그 달라스 귀신 봤다고.
저 그래서 달라스 도시를 별로 안 좋아해요. 달라스 갈 때마다 이 생각이 나가지고 그 이후에 한 몇 년 뒤에 어디 놀러 갔다 오다가 달라스에서 또 캔슬 돼가지고 아, 여기는 진짜 여기는 재수없는 도시야. <laughs> 캔슬됐어, 또 캔슬됐어 이러고. 달라스 공항 그 airport 바로 옆에 있는 윙게이트 호텔 조심하세요. 귀신 나오니까. 아무튼 한국에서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귀신을 이제 미국 귀신 하다 하다 이제 미국 귀신까지. 예. 미국에 관한 모든 토픽을 다루지만 미국 귀신 얘기한 사람 저밖에 없을걸요. 예. 미국 귀신은 진짜 봤다니까 나는. 달라스 귀신. 그러니까 그게 가위 눌린 것 같아요. 제가 누워있을 때 쾅 했잖아요. 쿵 뭐가 내 위에 쿵 떨어지고 엄청 무거운 진짜 한 100kg 나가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막 쿵 진짜 이런 충격을 받았다니까 내가. 근데 그때 내가 약간 움직이기가 힘들었거든요. 그게 가위 눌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시각적으로는 환상을 볼 수, 환영을 볼 수 있는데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야? 내가 그 진짜로 누가 내 위에 누웠다니까? 엄청 무겁게. 와, 난 그거는 진짜 아직도 생각해도 미스테리야. 아시는 분 중에서도 귀신 잘 보시는 분이 키가 2.5에서 3m에서 딱 보는 순간 귀신인 줄 알았다네요. 믿거나 말거나. 아, 지금 여기 애들이랑 애엄마랑 다 자고 혼자서 지금 저 끝에 방 여기 스터디룸에서 이거 방송하고 있는데 갑자기 좀 무서운 것 같은데. <laughs> 아, 귀신 얘기했더니 무서워. 글공님 뒤. <laughs> 하필 또 그림자 저런 걸 저런 걸.